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희 방송 보셨어요?
어, 너무 잘 봤어요.
어땠나요?
진짜 배꼽 잡고 웃으면서 봤습니다. 네. 어, 기술자 달라.
편빼시.
그게 뭐예요?
편집 빼면 시체.
아, 편빼시.
젊은 꼰대 편빼시.
역시 줄임말 좋죠.
오케이.
네.
어땠어요?
저는 이제 가을이 끝나가잖아요.
근황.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을 영화 만추를 봤습니다.
오, 뭐예요?
아, 현빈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만추! 어우.
진짜 탕웨이도 너무 예쁘고, 네, 가을뽕에 취했어요, 지금.
아, 당연히 저도 좋아합니다. 예. 의자가 빈 의자가 있는데.
아, 이건 뭐, 이거 뭐예요?
누구?
네, 오늘은 특별히 special guest를 한번 모셔봤어요.
어?
오!
어?
입니다.
탕웨이!
탕웨이, 아, 현빈?
현배!
현빈?
탕웨이! 탕웨이!
네, 우선 보시고 인사 나눠볼게요.
네.
네, special guest 나와주세요.
와!
어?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아, 떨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내가 굉장히 미안한 경향이에요.
왜요, 왜요, 왜요?
세월을 너무 많이 살아버려가지고.
아.
근데 어쨌든 내 나름대로 또 추억 이야기를 또 내가 또 어드바이스 할 게 있거든.
네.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저 그런 거 좋아합니다. 네.
저희 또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예, 일단 앉아.
네.
나 부담스러우니까 앉자고.
아직까지, 네. 네.
아.
어, 저, 아니, 저 심사위원 선생님이셨는데 여- 여기서 뵙니까?
엄마, 엄마, 나, 나 진성 선생님 봤어.
여기서 제 손에 땀이 나요, 진짜 정말로.
네, 오늘 젊은 꼰대 진성 선생님.
최고의 톱스타시죠?
아까 만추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도 참 만추를 좋아합니다.
아,
예.
아,
공통대가 있잖아요, 또.
예,
그러니까요. 여기서
예.
나이는 좀 있지만 느낄 거는 다 느끼고 싶어요.
만들어. 아,
예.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완전.
네, 오늘 진성님을 모시고 첫 번째 주제 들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주제, 학력고사 세대 대 수학능력 시험 세대.
수능하면 혜택이죠. 네.
아, 빼놓을 수 없죠.
네.
다신 없을 기회.
그러죠. 아.
어, 기분이 좀 들었던 모양이에요, 청소년들이
아,
네, 왕이다.
사실.
맞아. 난 이제 성인이다.
그렇죠.
왕이다.
예, 그래서 뭐 밀가루 세례를 하고, 사실, 그렇죠.
아, 계란 던지고. 혹시 밀가루 맞으셨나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술을 많이 <laughs> 먹었었어요. 어, 술을 그, 그날을 친구들하고 엄청 어울려 다니면서 한 사, 오 차로
아,
음.
이렇게 다니면서 먹었었어요.
사오차를요?
예. 그 나중에 이제 돈이 없으니까 뭐 부모님들 사준 시계라든지 <laughs> 그때는 저희들은 <clears throat> 한한 사전 같은 것도 잡히고 여한 사전도 잡히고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와우. 아, 어, 와.
예, 술집에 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와우. 술 중요하죠.
그리고 지금 입고 온 그 청바지 있죠?
예, 예, 예.
저것도 옛날에 전당포에서 돈을 줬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저희, 저희 때는 그랬어요, 진짜.
어, 네.
아, 그러면 오늘 술값.
아, 오늘 이걸로 한 소주 두 병 먹겠습니다.
걸어다니는 술값.
이거 팔아가지고.
<laughs> 걸어다니는 술값.
예.
수능 전날 기분이요.
에피소드. 저는 사실 수능을 못 봤어요.
음.
왜냐면 그때 제가 그 아이돌 연습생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절대 보지 말라고.
음,
그래서 저는 혜택도 못 받았어요, 사실. 노트북을 그렇게 사고 싶었는데 그걸 싸게 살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고 저는 인생에 한 번뿐인 수능을 못 봐가지고 그게 좀 한이 되긴 해요.
오.
어.
물론 찍겠지만, 물론 풀진 않겠지만 그래서
그 자 대고 이제 쭉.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수능과 비슷한 뭐 긴장감이라고나 할까?
아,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뭐 오디션 프로그램 많이 했잖아요.
저는 진짜,
음, 맞네.
그 전에
예.
그거, 그게 수능이죠.
긴장감.
저한테 그게 수능이에요. 저는 또 이렇게 마스터님께서 또 계신데, 저는 그때 진짜 그 달리는, 그 오디션장으로 달리는 그 길에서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뛰어내리고 싶었어요. 도망치고 싶었어요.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사실. 제가 어떻게 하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근데 다행히도 또 이렇게 선생님께서 하트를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는 건데, 그때만큼은 진짜 저도 아, 이거 그냥 가다가 그냥 집 갈까? 딱 옆에 사람들이 노래 들어보면 다 잘하는 거예요, 막. 선생님이 하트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데스매치 때는 저를 안 눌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기서 웃으시네.
어휴, 그, 그 정도면 성공한 인생이에요.
원하는, 원하는데 못 됐을 때 그 기분은 어때요?
그 준결승 때 떨어졌을 때 저도 집에서 엉엉 울었죠. 소주 마시면서.
음.
소주 마시면서.
진성 선생님을 원망하거나 뭐.
아우, 아니요. 그때, 그때 선생님이 아마 경민이를 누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후회는 없어요. 떨어지면 뭐 제 인생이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오.